엄청난 노래의 실력자야. 저 표정이 아니라 와가 돼야 돼요. 근데 연습을 해서 이렇게 입 벌리게까지 만드는데 다시 이 입을 다물게 하는 게 어려운 거지.
되는데 그렇죠.
자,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 안녕하세요. 친친뮤직티비 곽실장입니다.
저는 김강사죠.
자, 오늘 리뷰할 곡은 어, 좀 의미가 있는 곡이에요. 근데 저보다는 옆에 계신 분께 조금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나이요?
예.
서른쯤 됐습니다.
아, 서른 즈음 되셨나요?
네.
아직 이제 서른 즈음, 예.
즈음. 즈음이죠, 즈음.
예, 서른은 아니고 서른 즈음. 예.
뭐 위아래 플러스 마이너스 한 살 정도가 즈음 아닙니까?
<laughs> 그쵸. 근데 딱 그 서른 즈음에 있는 분이 옆에 계시거든요. <laughs> 예.
그래요. 뭐, 뭐 부정할 수 없죠.
예. 저는 즈음은 아니에요. 아직. 예.
당신도 와요.
예, 아, 아직 저도 올 테지만 아직은 옆에 계신 분보다는 여유가 살짝은 있어요.
아니 뭐 서른이 뭐 어때서?
<laughs> 아무튼 자, 그래서 오늘 저희가 준비한 곡은 서른 즈음에. 어? 서른 즈음에 임영웅님이 부르신 걸 찾았는데 잠깐만, 옆에 있는 사람 곧 서른이잖아. 아, 이거다 하고 오늘 리뷰하자 했죠. <laughs> 예.
또 알겠다고 했어요. 서른 즈음인 사람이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른 즈음인 사람이 보는 서른 즈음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하루 멀어져 간다. 담배 연기처럼 무얼 채워 살고 있는지 머물러 있는 청춘인 줄 피어가는 내 가슴 속에 더 아무것도 찾을 수 없네.
예. 어, 이때가 정말 이 노래 지금 부르셨을 때가 사랑의 콜센터 팔 화거든요. 그러면 딱 진짜 이 가사랑 맞는 그 나이잖아요. 서른 즈음에 그 딱 위치에 있는 사람이 불러주다 보니까 그전에는 임영웅님이 겪지 못한 것들에 대한 감정을 되게 잘 전달해 주신다고 느꼈는데, 아, 이거는 좀 그런 감정이 아니라 진짜 본인의 그런 좀 이야기를 전달해 주는 듯한 느낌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
네.
서른 즈음이신 분이 들으셨을 땐 어떠세요?
확실히 다르게 들리긴 하네요.
네. 그쵸.
저도 서른쯤에란 노래를 저는 코드도 다 외울 정도로 많이 듣고 연주를 했었어요.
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솔직히 말해서 최근에 몇 년간 서른쯤에 들은 기억이 없어요.
그쵸.
네, 원곡이든 커버곡이든 막 뭐, 뭐 일 년에 뭐 몇 번은 들을 수 있겠지만 듣고 기억에 남았던 적이 없는데 지금 이렇게 리뷰하려고 들으니까 난 요 가사에 담배 연기가 들어갔다는 것도 지금, 지금 느꼈다.
아.
또 하루 멀어져 간대요. 내가 내뿜은 담배 연기처럼. 내뿜으면 그냥 흩어지잖아요. 그게 멀어져 간대요. 이 공허함을 약간은 공감하게 된 것 같아.
음.
예.
그리고 약간의 좀 보컬적인 거를 보자면은 완급 조절이 이 중간중간 강약 조절이 좀 되게 미쳤어요.
허허, 정말.
진짜.
그지.
그러니까 이렇게 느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약간 노래의 끝소절쯤 갔을 때 약간 되게 여린 소리로 바람을 많이 빼주시는데 그 포인트가 진짜 예술입니다. 예. 그리고 이 노래 같은 경우는 좀 되게 쓸쓸하잖아요. 노래 정서 자체가 어떻게 보면 그 공허함과 그, 그래서 좀 꾸밈 없이 좀 불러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부분도 너무 좋았어요.
그치.
되게 담백하게 불러주셨지만 근데 강약 조절에 완전히 진짜 포인트 주시면서
그죠. 떠나간 내 사랑은 어디에 보낸 것도 아닌데 아닌데 머물러 있는 사랑인 줄 알았는데 살고 있구나.
약간 이 노래랑 되게 잘 맞으신데요? 그 시기에 연령대여서 그런 것도 있고 되게 깨끗한 발성을 사용을 하시다 보니까 정직하고 깨끗한 발성을 사용하시니까 이렇게 꾸밈 없이 좀 이렇게 덤덤하게 불러줘야 되는 노래에서 좀 보컬적인 장점이 많이 드러나지 않나 생각이 좀 들어요.
그렇죠.
네.
지금 이제 후렴에 다다르다 보니까 음정이 무시할 수 없는 중고음이 나오고 있어요.
네.
솔과 라 정도에서 계속 머무는 음정이 나오는데 이 노래를 불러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발음들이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가장 높은 부분의 발음이 것이에요. 내가 떠나보낸 것, 것은 필연적으로 소리를 먹게 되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목이 많이 이렇게 올라와서 잠기신 가창이 보여요. 근데 이거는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해야만 하는 거고요. 그거를 누가 더 잘 버티고 깨끗한 소리를 내냐 싸움입니다. 여기서 굉장히 깨끗하고 좋은 소리 내신 거 확인할 수 있어요.
네. 그리고 보면은 항상 좀 곡의 분위기에 맞춰서 바이브레이션 진짜 잘 써주시는 것 같아요.
음. 그쵸.
진짜 바이브레이션 종류별로 약간 구비해놓고 간 맞추듯이 약간 양념으로. <laughs> 예.
아, 이게 찬장 열면은 푸르르 양념들이.
아 근데 진짜 그 이 장르의 특성을 좀 이렇게 결정하는 요소 중에 저는 가창 중에서는 바이브레이션도 무시는 못한다고 봐요.
어, 솔직히 제일 커요.
예.
음.
근데 그거를 좀 이렇게 좀 간을 잘 맞춰주시는 것 같아요. 이 장르에서 이렇게 하면은 예, 여기서 되게 좀 딱 적절하겠다.
아, 간장인.
아니면은 아 이거는 조금 약간 자극적으로 이렇게 또 넣어주시기도 하고 아니면 아예 담백하게 넣어주시기도 하고.
그쵸.
근데 불호로 가도록은 절대 양념을 하진 않아요. 그 바이브레이션을.
그니까요.
요- 아 그쵸.
거의 백종원 선생님이네.
딱 그 대중들의 호불호가 가장 적을 그런 스타일을 항상 구사해 주세요. 그래서 여기서도 참 보면은 그렇게 트로트에서 구수한 바이브레이션을 쓰던 분이 진짜 정직한 기본 바이브레이션이잖아요. 이거는.
이거 진짜 그냥 저도 노래 들으면서 생각하거든요. 여기 이렇게 했고 저기 저렇게 했고 했던 거 생각하는데, 이번 곡은 저 아까 몇 분 전으로 돌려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한 일 절이 끝날 때까지 제가 눈 감고 있었어요.
네. 네.
그냥 아무 생각이 안 들어요. 그냥 그냥 저희 얘기 듣고 있게 돼요.
네.
그냥 이게 진짜 이게 가수지.
네. 그렇죠. 아.
그러니까 듣는 이가 그냥 으 하게 만들어 버리는 게 이게 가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계절은 다시 돌아오지 마. 어디에 것도 아닌데 아닌데.
일 절보다 힘 더 써주시잖아요. 근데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여기 하이라이트 부분은 먹는 발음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소리가 이렇게 먹어서 좀 답답하게 날 수도 있거든요. 근데 거기다 힘까지 넣어주면은 사실은 아마추어처럼 보일 수 있는 발성이 나올 수도 있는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럴 거면 이렇게 깨끗한 거를 버-, 버리고 사실은 그냥 조금 더 스킬적으로 보컬들이 넘길 수도 있는데 그냥 역시나 정직하게 그냥 다 힘으로 <laughs> 정직하게 버텨서 네.
결국엔 안 될 때는, 모르겠을 때는 전공법이 답이에요.
네.
그냥.
어, 그냥 진짜 정공법으로 여기를 풀어 나가시니까 이 곡의 의도도 전혀 해치지 않고 정말 듣는 이로 하여금 너무나도 서른 즈음에가 가진 감정이 잘 다가오게끔 노래를 풀어나가 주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이게 어, 서른쯤에를 저도 오랜만에 들으면서 지금 가사가 들리거든요.
네.
어, 이런 이, 이, 이 곡을 정말 많이 들어왔지만 지금까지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오늘 리뷰를 계기로.
그러니까 이 서른 즈음의 나이가 됐을 때 이 노래를 듣는 건 처음이니까 좀 다르게 다가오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네. 계속 나이랑 엮으시네. 아니, 뭐 서른이 뭐 어때서.
<laughs> 아, 그쵸? 근데 이제 아직은
저는 이제 서른 살에 군대 갈 거기 때문에 서른 살과 서른한 살이 없을 예정이에요.
네.
인생에서.
그러면 이제 플레이리스트에 이등병의 편지랑 서른 즈음에랑 완전히 이제 김광석님의 <laughs>
같이 부를 수 있는 거죠. 야, 그거 두 개 같이 돼요 지금.
같이 되네. 네.
네. 근데 이것은 어, 그것을 좀 심도 있게 보고 느낀 사람만이 표현을 할 수 있는 감정입니다. 그래서 그게 좀 참 나오고 있는 것 같아서 그냥 그게 그냥 온전히 와닿아요. 그냥 막 지금 여기 마침 잘 나왔어요.
네.
여기 세 분 표정 보이세요? 여기?
그쵸. 다, 다 약간 이 표정으로 듣게 돼.
그냥
그 노래를 잘하는 것보다 한 단계 위의 단계.
이거는 예술.
예, 그러니까 그 고수가 아니라 진짜 예술의 단계. 근데 그 무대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laughs>
진짜 그 패널분들 표정 보시면은 진짜 그냥 저거예요.
예.
그냥 이 표정이에요.
근데 이게 임영웅이란 가수가 좀 많이 사랑받는 이유 중에 하나죠. 사실은 그게 아니라 노래를 만약에 엄청 잘해, 엄청난 노래의 실력자야. 저 표정이 아니라 와가 돼야 돼요. 입이 벌어지는 이 표정이 돼야 돼.
예, 서커스를 보고 신기해하는 표정이 나와야 되는데.
와. 근데 연습을 해서 이렇게 입 벌리게까지 만드는데 다시 이 입을 다물게 하는 게 어려운 거지.
그렇죠. 거기까지 갔다가 내가 이걸 할 수 있는데 그거 안 하고 그냥 감정.
<laughs> 네. 네. 맞아. 맞아요.
이 느끼어지는 이 어떤 것들을 전달하는 게 노래로서 이게 경지지.
그쵸.
이게 가수고.
조금씩 잊혀져 간다. 또 하루 멀어져 간다. 매일 이별하며 살고.
영웅님, 우리 노래 많이 들어봤잖아요.
네. 네.
뭐 더한 고음, 기교, 뭐 바이브레이션 이런 거 할 수 있는데 전 이런 게 참 좋아요.
그,
안 하고 이 노래가 전달해야 될 것만 이렇게 해주시는 게 참 이게 멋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노래들이 자극적인 뭔가 재밌는 요소들을 작곡할 때 의도적으로 끼워 넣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노래를 만들 때는.
그죠?
근데 그게 없는 노래거든요, 어떻게 보면.
그치.
뭐 특별하게 스킬적인 걸 보여줄 수 있는 파트나 편곡적으로도 뭐 갑자기 재밌는 리듬을 넣고 막 이런 게 없어서 이 감정을 전달하지 못하면 사실 그냥 지루한 노래가 되거든요.
그지.
근데 이런 노래는 어, 이 무대가 좋았나 노래가 좋았나라고 느끼는 기준은 그냥 내가 이거에 이 삼 분, 사 분 동안 한 번도 지루함을 느끼지 못했다면 이 감정 정말 잘 표현한 거거든요. 근데 참 몰입도 좋게 딱 첫 소절에 이미 빠져들게끔 해가지고 저희는 끊어가면서 노래를 들었지만 이거를 풀로 들었다 해도 사실 이 처음부터 끝까지 한 삼, 사 분 되는 시간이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르게 하실 만큼 굉장히 너무나도 표현을 잘해주셨습니다. 네.
네, 이게 어, 그리고 또 하나가 이 노래를 고음을 막 잘하려고 그 막 발성적 기술을 쓰고 바이브레이션 넣고 했으면은 전 되게 싫어했을 거예요.
네.
그런 노, 이, 그, 이 노래를 그렇게 불렀다면.
근데 결론은 이 노, 이런 노래 잘하려면은 결론은 기본기예요. 진짜.
그치.
기본, 맞아요.
갔다 와야 돼.
진짜 기본기 안 갖춰져 있으면 이런 노래는 사실은 뽀록이 마-, 나는 노래거든.
그치.
네.
아니면 미친 듯이 타고나던지.
네. 참 다시 회자되어도 좀 좋다고 봅니다. 이 무대는. 네.
저도 조만간 서른쯤에 한번 불러볼게요.
한번 불러보세요. 이제 진짜 서른에 부르는 서른 즈음에.
두 개 할게요. 이등병의 편지랑 서른즈음.